계란 먹으면 사라지는 질병 세 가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황금돼지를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운이 찾아옵니다. 정확히 말하면 계란은 병을 없애는 음식이 아니라 증상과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. 첫 번째는 근감소로 인한 피로와 무기력입니다. 계란은 류신이 풍부한 완전 단백질이라 근육 합성을 돕고 기초대사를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. 근육이 유지되면 피로감과 체력 저하가 줄어듭니다. 두 번째는 눈 피로와 시력 저하 위험입니다. 노른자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장기적으로 시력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는 영양 불균형으로 인한 면역 저하입니다. 계란에는 비타민 A, D, B군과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어 식사가 부실할 때 영양 균형을 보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정리하면 계란은 특정 질병을 없애는 음식은 아니지만 몸이 병으로 가는 길을 늦추는 기본 식품입니다. 중요한 건 튀김이나 가공이 아닌 삶거나 찌는 방식과 적정 섭취입니다.